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목이 좀 자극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저희가 KEC에 대해 접지에 대해서 쭉 했어요. 그래서 보호도체까지 했죠. 그래서 이제 어, 등전위본딩 쪽으로 넘어갈 건데, 그 전에 좀 같이 우리가 감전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요. 저희가 뭐 KEC 보면 계속 보호도체가 중요하고 등전위본딩 해야 되고 이거 하면은 감전이 다 예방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근데 실제로 그런 건지 한번 우리가 회로를 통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이게 꼭 그런 건 아니고, 이게 완벽하게 보호되진 않고 완화시켜주고, 근데 우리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 후에 저희가 뭐 전원자동 차단이라든지 뭐 실제적으로 전원을 우리가 감전에 의해서 사람의 몸이 손상되기 전에 끊어주는 게 제일 좋죠. 뭐 그 다음에 접지가 있는 거고, 그래서 KEC에 보면 그런 감전보호를 위해서 이제 전원을 끊어주는 것도 있고, 우리가 뭐, 뭐 용접기 같은 거 요새 보면 이중절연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아예 충전부가 이제 누설돼서 우리가 인체가 닿았을 때 피해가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아예 절연을 이중으로 한다든지, 그런 거를 왜 KEC에서 하는 건지 오늘 좀 주제를 설명드리면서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오십 볼트 뭐 특별 저압, 계속 오십 볼트라는 얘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 건지도 초반에 설명드리면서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케이블 허용전류, 모터, 보호 이래서 전기기기의 보호에 대해서는 정말 잘 알죠. 근데 의외로 우리가 전기를 다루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우리 몸을 보호해야 되는 감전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별로 개념이 없고, 저도 그랬어요. 지금도 그렇고. 근데 제일 중요한 게 그거죠. 저희가 다치지 않고 일을 하고 전기를 만져야 되는데, 단순히 우리는 그냥 접지를 하면 된다, 접지 저항이 낮으면 된다, 뭐 이 정도로 알고 있죠. 그래서 좀 오늘 같이 보면서 좀 접지라는 게 그냥 어느 정도 감전을 완화시켜주는 개념이고, 플러스 알파로 뭐 누전 차단기나 이런 게 왜 필요한지 좀 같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감전에 대해서 간단히 좀 개념을 잡고 가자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달재식, 뭐 가수전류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다 하고, 제가 생각하기엔 요 그래프 한번 머리에 놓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어떻게 우리 몸이 접촉됐을 때 걸리는 전압이라고 보고, 이게 걸리는 시간이라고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해서 이런 식을 많이 써요. 이게 오십 볼트 기준으로 이제 오백 볼트, 이게 영 점 영사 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그래프 곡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달재 전류식 뭐 이런 거 다 적용된 거고, 실험식을 통해서 나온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 걸리는 전압이 오십 볼트보다 낮으면 이게 좀 어느 정도 뭐 찌릿찌릿하거나 이런 건 있겠죠. 그런데 어, 인체에 어느 정도 데미지는 안 먹는 전류에 오십 볼트 이하가 되면, 이게 우리 몸이 보통 뭐 천 옴 이상인데 보수적으로 한 천 옴으로 봤을 때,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인체에 흐르는 전류가 천 옴 하면 오십 밀리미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영오 암페어, 그러니까 오십, 오십 밀리암페어까지는 그나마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뭐 찌릿찌릿하고 계속 흐르면 안 좋겠죠. 어쨌든 그런 거고, 그래서 우리가 누전 차단기라는 애가 어떠나요? 삼십 밀리암페어에 보통 영 점 영삼 초에 차단시켜 주잖아요. 그래서 누전 차단기를 꼭 설치하라는 게 이런 거예요. 이거에 더 보수적으로 해서 삼십 밀리암페어만 가도 이게 지금 영 점 영사 초잖아요. 영 점 영삼 초 이내로 끊어주라. 그럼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명이나 이제 사람이 접촉할 수 있는 기기들에는 특히 가정용 꼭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최후의 보루죠. 이거 누전 차단기 없으면 어쨌든 감전을 보호하는데 제일 좋은 건 전원을 우리가 안전한 시간 안에 끊어주는 거예요. 그 이상 좋은 건 없으니까. 그래서 요 오십 볼트라는 개념이 여기서 좀 나온 거고, 좀 이거는 가져가세요. 그래서 이게 우리 몸을 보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알고 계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일단 우리 요걸 기기로 보고 여기를 이백이십 볼트 우리가 사용한다고 쳐요. 그리고 요 전원선의 저항이 뭐 한 영 점 이 옴 정도 본다고 치자고요. 그때 일단 첫 번째로 아예 보호도체 피이가 없을 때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회로가 요렇게 전류 이렇게 흐르죠. 이렇게 여기 이제 고장이 났어요. 그러면 요렇게 흐르잖아요. 요렇게. 요거를 등가회로로 그려봐요. 이거는 간단하죠. 여기 이백이십, 여기 저항이 있고, 이게 사람 천 옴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쪽에 영 점 이, 이쪽에 천. 그러면은 지금 여기 걸리는 걸 브이 원이라고 해봐요. 그러면 브이 원은 아, 이거 옴이죠. 옴. 천 플러스 영 점 이분의 천 이백이십 볼트. 이거 하면 거의 뭐 이백이십 걸리겠죠. 영 점 이. 뭐 이백십구 점 구오 나와요. 그러면 아까 제 우리 첫 번째 요식에서 지금 거의 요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거의 이백이십, 거의 이백이십 볼트 다 걸린다는 얘기예요. 위험하죠. 지금 인체구멍 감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누전 차단기가 없고 이러면. 그래서 누전 차단기가 필요한 거고, 어쨌든 제일 위험한 상태죠. 일 번이. 여기까지 이해하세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가 지금 배웠던 요 보호도체가 있, 있고 요 바닥으로, 바닥이 도전성이라서 전류 통로가 형성되는 경우를 한번 봐요. 그래서 이러면은 이제 여기가 이백이십 볼트, 이때는 어떻게 돼요? 전류가 이렇게 분산되죠. 그럼 이걸 회로로 한번 그려보자고요. 그러면 어쨌든 이쪽에 선로 저항이 있고 두 개로 나뉘겠죠. 이렇게.
여기가 이 옴, 여기가 우리가 몸이 천 옴 정도 된다고 했죠. 그럼 이거를 해보면 요게 천 옴이 이 옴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거의 이런 식으로 나와요. 합성해보면 영 점 이, 이, 이백이십. 그럼 지금 요게 우리가 걸리는 브이원이면 일단 전류를 한번 구해봐요. I는 지금 이 옴 플러스 영 점 이 옴분의 이백이십 볼트 하면은 여기 한 백 암페어 나오죠. 그럼 그게 브이원은 이 옴이죠. 보세요. 이게 지금 보호 접지하기 전에는 이백이십이 걸리다가 보호도체를 하면 이백 볼트 걸리죠. 어쨌든 걸려요, 전압이. 지금 인체에 요거, 요거의 브이원인데 똑같이 병렬이니까 이쪽도 브이원이잖아요. 그래서 인체에도 지금 걸려요, 이백 볼트. 그래서 우리가 뭐 계속 접지저항을 낮추라고 하죠. 이게 접지저항 낮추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만약 일 옴, 이거를 일 옴으로 낮췄다고 봐요. 그러면 일 플러스 영 점 이 분의 이백이십이죠. 그러면 요거는 백팔십삼 암페어. 그러면은 브이원은 백팔십삼 곱하기 이 하면, 아, 이가 아니죠. 일이죠. 그러면 백팔십삼 볼트 더 낮아지긴 하죠. 그리고 요거를 뭐 영 점 오 옴으로 해볼까요? 그러면 I는 영 점 오 플러스 영 점 이 분의 이백이십. 그러면 영 점 오, 요게 삼백십사 암페어가 나오고, 그러면 브이원은 삼백십사 곱하기 영 점 오 옴이죠.
백오십칠 볼트. 그래서 접지 저항을 낮추라는 게 이 말이에요. 이러면 우리가 이렇게 거-, 어, 걸렸을 때 지금 전압이 계속 낮아지죠. 그래서 접지 저항을 낮추라는 말이고, 그래도 위험하죠. 지금 볼트 보세요. 저희 아까 봤던 거. 그래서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라는 거예요. 그 접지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게 만능이 아니에요. 이제 감전 보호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 그걸 해서 뭐 감전이 보호된다는 거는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쨌든 전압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수치를 넣는 건 좀 이렇게 실제로 이백이십 볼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백팔십삼 볼트 딱 하면 느낌 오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위험한 거니까 조심해야 되고, 일단 이렇게 볼게요. 네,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그래서 우리가 감전보호 대책 중에 비도전성 장소라는 게 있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어쨌든 통로 끊어주면 되죠. 요 바닥, 도전성 바닥을 절연, 요거를 이제 절연시키는 거예요. 비도전성으로. 우리가 뭐 절연화를 심는 이유도 이거죠. 하면 지금 요 통로가 거의 끊길 거 아니에요. 이쪽에 임피던스가 엄청 커져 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이제 전류, 그래서 이쪽 통로를 아예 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보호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쪽에 이제 절연을 까는 거죠. 깔거나 절연화를 심거나 이런 거 전부 다 감전을 좀, 조금이라도 더 보호해보자 이런 개념으로 하는 거예요. 아예 회로 형성을 막아버리는 거죠. 여기를 여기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절연시켜 가지고. 음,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런데 이렇게 뭐 절연까지 했다 쳐요. 근데 여기 계속 이렇게 배관이 있어요. 배관이. 좀 지울까요? 이렇게 너무 좁으니까 여기 이렇게 땅으로 그라운드까지 연결되는 배관이 있는 거예요. 저희가 뭐라고 했어요? 계통외 도전부라고 했죠? 좀 그림 이상한데 <laughs> 달심 같네. 어쨌든 이게 쭉 늘어났다 쳐요. 여기. 해서 이게 두 개가 접촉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기껏 이렇게 절연해서 끊어줬는데도 지금 다시 회로가 형성돼 버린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이건 아니고. 그러면 똑같이 이런 식으로 회로가 돼버리는 거죠. 이쪽에 수도관 저항이라는 게 있겠죠. 뭐 영 점 일 옴, 영 점 영일 옴 뭐 이렇게 있으면 요 저항도 뭐 고려해야 되는데 요 인체 저항에 비해서는 작은 값이니까 무시하면 아까 우리가 요 바닥이 도전인성일 때 봤던 거랑 똑같은 회로가 돼서 다시 위험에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등전위 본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이 회로를 보세요. 지금 어, 요 오른쪽 회로랑 뭐가 다른가요? 이거 우리 접지에서 했던 거 이제 여기 접지 단자를 달고 이제 배울 건데, 여기는 우리가 배웠던 보호도체 피이예요. 접지 단자로 연결해주고 지금 요거죠, 요거. 요 수도관도 이렇게 접지 단자 통해서 등전위 본딩을 해주자고요. 지금 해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요건 아까 있었던 요 접지극. 그러면 요거를 한번, 그리고 요 수도관 이쪽으로, 이쪽에 수도관 저항을 영 점 영일 옴이라고 하면 어, 요런 회로가 나와요. 좀 복잡하게 바뀌는데 이쪽은 영 점 이 옴 똑같이 보고, 지금 여기가 병렬이 되죠. 그래서 보호도체랑 여기가 피이고 여기가 우리 바디 천 옴, 이쪽이 접지단자예요. 아니죠. 여기가 여기가 접지단자고 지금 여기를 이렇게 등전위 본딩 시켰죠. 이렇게 여기가 영 점 영영이 되고 지금 여기가 접지극 이 옴, 그 다음 여기가 이 회로 해석은 그냥 한번 보세요. 이거 뭐 아실 필요 없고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가 더 중요해요. 영 점 영일 옴 요렇게 되죠.
여기가 영 점 이 옴, 지금 여기가 영 점 일, 여기가 천 옴. 요 우리 몸에 걸리는 건 여기에요. 브이 원. 자, 이거를 일단 우리가 전압 전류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전체 전류를 한번 구해봐요. 그래서 좀 간소화 시킬게요. 지금 요 천 옴 부분이 다른 거에 비해서 훨씬 크죠? 병렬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요 부분은 어 좀 이렇게 제가 점선으로 바꿀게요. 거의 수, 결과값에 거의 영향을 못 미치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정식 그건 아니지만 여기가 천. 그래서 요 부분만 한번 합, 합성을 해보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겠죠. 아, 여기까지. 그럼 전체 저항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를 해보면 요거 직렬, 직렬, 요쪽 이 옴이랑 영 점 영이 플러스 영 점 영일이랑 이 병렬이죠. 그래서 요거를 구해보면 제트티라고 할까요? 자, 영 점 이 더하기 P 쪽에 영 점 일 요거요. 그 다음 요거랑 요게 병렬이죠. 그래서 이 옴 플러스 영 점 영영이 플러스 영 점 영일 병렬 계산하는 식이에요. 그냥 요걸 하면 영 점 삼 옴이 나와요. 영 점 삼 옴. 그럼 요 전류 구할 수 있죠. 일 번, 이 번. 요 전류는 여기가 지금 이백이십 볼트잖아요. 그러면 이백이십 볼트에 영 점 삼 옴. 이거 계산은 좀 시간 관계상 다 해놓은 거예요. 칠백삼십삼 점 삼삼 암페어가 나와요. 여기까지 오셨죠? 네. 그래서 다시 요 회로 보세요. 일단 전류는 우리가 구했죠. 약식이지만 구했다. 다시 이 전체 회로를 보자고요.
여기가 우리가 구해야 되는 쪽이죠. 천 옴 브이 원. 그리고 여기가 수도관 접지 영 점 영일 옴으로 보고, 그럼 지금 우리 요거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쵸? 지금 보세요. 지금 요 점을 기준으로 요 전압이라는 게 요거랑 병렬이잖아요. 요거 브이 원이면 요쪽도 브이 원이죠. 여기도 여기 걸리는 거랑 똑같잖아요. 요렇게 병렬, 요렇게 병렬이니까 병렬은 전압 똑같죠. 그래서 여기 걸리는 전압이 여기 걸리는 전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 I를 구했는데 요 I가 실제로 요쪽이 워낙 작기 때문에 거의 이쪽으로 흐른다고 봐요. 그래서 요 전류가 요렇게 흐른다고 볼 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계산하면 돼요. 그래서 요 우리 브이 원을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원래 여기에 흐르는 전류 곱하기 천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이쪽에 흐르는 전류의 요 저항에 하-, 곱한 거랑도 똑같죠. 그래서 우리가 칠백, 뭐야, 칠백삼십삼 점 삼삼 암페어 곱하기 여기 저항 두 개, 영 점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이 옴 는 하면 이게 칠십사 점 팔 볼트가 돼요. 지금 보세요. 음, 우리가 이 옴일 때 요렇게 다시 회로가 형성됐을 때 등전위 본딩이 없으면 몇 볼트였어요? 이백 볼트였죠. 이백 볼트. 근데 지금 등전위 본딩 하니까 칠십사 점 팔 볼트로 내려갔어요. 우리한테 걸리는 전압이. 그래서 우리가 거의 요 레벨이었다가 거의 요 레벨까지 더 안전한 쪽으로 간 거죠. 등전위 본딩을 해서. 그래서 우리가 감전보호 등전위 본딩이라고 하는 게 요 의미예요. 그래서 지금 접촉 전압이 줄었잖아요. 그래서 등전위 본딩을 한다 까지 이해하시면 돼요. 네, 이제 거의 막바지예요. 좀만 더 한번 이해해 보세요. 그래서 그래도 요 칠십사 점 팔 볼트라는 게 오십 볼트보다는 아유, 높죠. 그럼 어쨌든 위험하긴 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요 우리 수도관 저항을 이 영 점 영일이 아니라 일 옴으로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지금 요 부분이 바뀌어요. 일 옴으로. 그러면 요게 다 계산한 거예요. 제가 영 점 구칠 옴으로 바뀌고, 헷갈리니까 지우고, 영 점 구칠로 바뀌고, 그래서 요, 아, 여기가 이제 영 점 구칠이 되죠. 그러면 요게 이백이십칠 점 삼칠 암페어 정도 나와요. 그러면 요거, 요게 이백이십칠 점 삼칠 암페어가 되죠. 그럼 요게 이십삼 점 이 볼트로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등전위 본딩을 할 때는 요 접촉되는 쪽 도전부가 저항이 높을수록 이제 더 접촉 전압은 낮아지죠. 그래서 이 수도관이 영 점 영일 옴이 아니라 일 옴으로 바뀌어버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오십 볼트 이하의 접촉 전압까지 내릴 수 있다. 그래서 이, 이렇게 등전위 본딩을 통해서 좀 감전보호 레벨도 낮출 수 있다. 여기까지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등전위 본딩을 하기 전에 이걸 왜 했냐면, 뭐 등전위 본딩에서 쭉쭉쭉 나오고 뭐 비접지 국부 등전위 본딩부터 나오는데 이거 왜 해야 되는 건지 좀 알고 해야 되겠죠. 그리고 오십 볼트라는 개념. 왜냐면 이후에 저희가 이제 전원 자동 차단 보호 쪽에 과전류 차단기나 뭐 누전 차단기 선정, 여기도 케이이씨예요. 이거를 좀 하려면 이런 좀 기본적인 등전위 본딩이나 감전보호에 대해서 좀 갖고 가시면 좋아요. 그래야 이게 그쪽에서 또 설명하겠지만 좀 각 접지 방식에 따라서 왜 그런 조건식이 나오고 이게 전원 차단 보호가 왜 그런 조건으로 돼서 해야 되는 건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회로가 나와서 복잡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좀 이렇게 제가 실수치, 복잡하더라도 실수치로 좀 보여드린 건 이래야 좀 감이 오잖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영상의 목적은 저희가 전기 만지는 사람이잖아요. 이게 이백이십인데도 이런데 공장이나 이런데 삼백팔십, 뭐 사백사십 우리가 만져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요 전압, 접촉 전압 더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위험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접지가 되고 뭐 누전 차단기가 있고 해도 제일 좋은 건 저희가 스스로 몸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귀찮더라도 좀 고압 쪽 사백사십 이런 거 할 때도 음, 작업장에서 좀 절연화나 이런 거 좀 신으시고 절연 장갑 이런 거 있죠. 좀 해서 어쨌든 다치지 않고 저희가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그게 목, 사는 목적이고. 그래서 좀 감전에 대해서도 우리가 기사 시험에 뭐 전동기 보호니 뭐 케이블 보호니 이런 거 뭐 기기 보호해봤자 뭐요. 내가 감전돼서 죽으면 끝인데. 그래서 이런 감전에 대해서도 좀 그 정도 깊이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정도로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왜 등전위 본딩을 하고 보호접지 피의를 하는구나. 완화시키려고 좀 더 안전한 쪽으로 가려고 하는구나. 이 정도만 좀 이해하시면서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어, 개념 원리를 통해 쉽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